와, 미쳤다.
제가 살릴게요. 제가 살릴게요.
아, 안 돼요, 형님.
아, 안 돼.
붙여요. 얘 먼저 처리하고 해야 돼요. 와, 와, 개- 안에 들어왔어요.
볶았어요, 볶았어요.
제 안에. 형님 안에 들어왔어요.
아, 뒤에 뒤에 뒤에.
와, 이거 박살나네?
와.
와, 뭐야? 아, 이거 아깝다.
일 페이지 일 페이지. 몇 명입니까?
네.
차에 내렸습니까?
네 명이에요, 네 명.
차 두 대요. 차 두 대요.
내렸습니까?
둘, 둘씩, 둘씩 타고 있어요, 지금. 진짜 염장을 뒤집었네.
<laughs>
<laughs> 오, 나이스.
일 번이에요?
네.
예, 형님. 왔다. 다 같이 왔어요. 아따님 바로 앞에 왔어요, 형님.
다 살리네.
앞에, 형님 앞에 봐줘야 돼. 나이스.
나이스.
아이고, 아이고.
오, 나이스.
나이스. 이거
나이스.
나이스. 하, 어, 하나 또 어디야? 뭐, 제세동기야?
저 힐 좀 할게요.
아, 제세동기. 나이스. 이 자식들이.
아, 진짜.
아, 우리 팀 왔다. 우리 팀 왔어.
어, 블루 송신기 있다.
야,
<laughs>
<laughs>
야. 하나 보인다, 일단, 안에.
하나 기절. 일 번 기절. 일 번 가자. 일 번 가자. 일 번 가자. 일 번 가자. 어, 바위 먹어. 바위 먹어. 어. 뭐, 폭 가도 돼.
살렸다. 아, 어, 있다.
끝.
음.
어디야?
어, 어, 이거 하나 더 봐. 음. 내 킬 떴다, 내 거.
어.
이 대 일이다.
이대리다. 나이스. 어이?
나이스.
경박사 했네.
티 몇 번 티 있거든. 아, 소리 아이가. <laughs> 삼 대 일 대 일이가. 온다. 버스 타고 온다. 나이스. 오. 오.
아, 까비.
아, 이걸 에임을 못 잡네.
사람 있다.
예.
그러니까 차가 갔어요, 그래.
바다 삐까요?
예.
어, 저 섰는데.
예, 바다 푸세요. 기절요. 하나 남았어요.
하나 기절.
여기 나무 사 번 나무.
여기 나무 뒤.
나이스. 아줌마 전면.
가, 출, 출발하시죠, 형님.
네. 저...
어, 폭, 폭, 폭 던졌어요, 내가.
하나 더 기절.
네, 폭 던졌어요.
하나 발소리. 다 죽었습니다.
주세요. 끝, 끝.
잡았네. 아이고, 내까지 잡았네.
오, 나이스. 밑에 잡아요.
하나 기절. 내렸, 내렸어요.
까비.
기절.
죽었다요.
다 죽었다.
와우. 아, 아, 저기 있었네.
오, 로니, 나도 로니 들었네.
어, 앞에.
여기. 거기 하나 기절.
나이스.
하,
오,
어, 여기.
하이디. 하나 더 기절.
한 번.
와, 이 바로 앞에서.
커트.
이평 나왔습니까?
하나 기절.
프락치 사 번 이거 제가
거기 하나 기절.
아,
여기 일 번, 일 번에.
어, 하나 남아있나 보다.
네, 오른쪽에 있어요. 여기 사 번에.
나이스. 잠깐만 들어가면 발가락 보입니다.
어씨.
나이스 연막.
너무 쳐다보는데요? 깜짝 놀랐.
나이스. 어, 집.
오, 누구 잡았어?
이제 보급 쪽에 저, 저기,
아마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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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있을 거야. 애 하나.
아, 나이스 포. 잠깐만요. 잠깐만, 그, 들어가야 됩니다.
나이스.
Nice.
진짜 집, 집.
라스트.
Last.
장관님 거다, 이거. 에, 거기, 그거, 그거, 그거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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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아는 거 아니야? 또 붙여봐요, 뭐.
음.
오, 안다, 야, 안다, 야. 오, 또야.
오호호.
와, 뭐야?
오,
아, 둘 다 샷건.
와, 쟤도 샷건이었어.
나이스.